이번 시간엔 우리가 서로 돕는 이웃 인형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스케치북 크기의 도화지 한 장과 가위, 색연필, 사인펜이 되겠습니다. 준비가 된 친구들은 선생님을 따라서 서로 돕는 이웃 인형을 만들어 봅시다. 선생님이 좀 빠르면 영상을 잠깐 멈추고 따라하면 되겠습니다. 이웃끼리 도와야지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우리는 이웃이니까 서로 도와야 되는데 나도 다른 이웃에게 도움을 받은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그때 이웃한테 고맙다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 과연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도와주는 이웃은 누구일까요? 자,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도화지를 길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잘 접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반으로 한번 접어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펴보겠습니다. 그럼 도화지가 이렇게 한 줄, 두 줄 선이 보이고 하나, 둘, 셋, 네 칸이 보일 거예요. 중심은 요 가운데겠지요? 이제 여러분들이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중심이 얼굴이 오게 그려줄 건데 얼굴은 작게 그리면 좀 보기 안 좋으니까 손바닥 크기만하게 얼굴을 그린다 생각하고 얼굴을 그려줄게요. 아랫부분이 아니라 위에 부분일 거예요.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위를 중심으로 정하고 위에 얼굴을 큼직하게 그려주세요. 목도 그리고, 자, 눈도 그리고, 이 얼굴은 내 얼굴이에요. 여러분이 나의 얼굴을 그린다 생각하고 내가 이웃과 함께해서 기분 좋은 일, 또 이웃한테 도움을 받았던 일 떠올리면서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얼굴을 그려주세요. 얼굴을 다 그렸으면 여러분들 이제 색연필로 색칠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색연필로 색칠을 하는데 머리도 색칠하고, 아우 선생님 저는 지금은 머리가 짧지만 기르고 싶어요 하는 친구는 머리를 길게 해도 돼요. 나랑 똑같이 그려도 좋겠지만 나의 모습을 또 상상해서 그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얼굴을 큼직하게, 얼굴을 최소한 손바닥보다 크게 그려야 된다 생각을 하고 가운데에다 그려주는 거예요. 색칠도 꼼꼼히 하고, 나는 빨간 머리가 좋아요 하는 친구들은 머리를 빨갛게 칠해도 돼요. 저는 번개머리가 좋아요 하는 친구들은 번개머리도 괜찮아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기의 얼굴을 그려보는 거죠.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선생님은 색칠을 하는 것보다 여러분에게 하는 방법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가위질을 할 건데 요렇게 머리 위로 요렇게 가위질을 할 거예요. 선생님이 표시하는 부분 보이나요? 얼굴을 놔두고 얼굴 위에 부분을 가위질을 해서 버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가위를 꺼내서 이제 오려줄게요. 얼굴과 가까이 잘라도 되고 조금 떨어져서 잘라도 되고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목을 조금 너무 얇게 하면은 찢어지기가 쉬우니까 우리 친구들은 얼굴이 조금 목이 너무 얇지 않게 남자친구들 특히 머리가 짧기 때문에 이게 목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은 목을 따라서 오리다 보면은 목이 얇아서 찢어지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약간 주변으로 넓게 오린다 생각하고 이렇게 오려주면 됩니다. 오린 종이는 예쁘게 정리해서 종이류에 분리수거하기. 자, 가운데 선 이제 보이고 이렇게 오렸어요. 자, 이 상태에서 밑에 있는 종이를 가운데 선에 맞춰서 대문접기를 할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대문접기를 할 거예요. 자, 보이나요? 요렇게. 짜잔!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자, 인형이 거의 완성이 됐는데 보니까 요 어깨를 조금 둥글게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깨도 살짝만 살짝만 둥글게 가위질을 내주고요. 자, 역시 종이는 종이류에 잘 모아서 버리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웃을 폭 감싸 안는, 이웃을 감싸 안는 인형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팔을 그려줄 거예요. 팔을 큼직하게 그려주세요. 꼭 안아주는 모습으로 그려줄게요. 자, 요렇게 팔로 안아주고 있어요. 누구를 안아줄까요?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이웃을 안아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손도 그리고요. 팔도 그리고요. 자, 소매를 좀 예쁘게 하고 싶어요 하면은 소매도 예쁘게 단추도 그려주고, 선생님 저는 소매가 줄무늬 옷이 좋아요 하는 친구들은 또 줄무늬로 색칠도 해주고, 저는 빨간색이 좋아요 하는 친구들은 빨간 옷, 선생님 저는 하트무늬 옷이 좋아요 하는 사람들은 이제 옷도 예쁘게 꾸며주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옷을 팔만 잘 꾸며줄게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거의 다 이제 모양이 보이죠? 자, 그러면은 생각해 봅시다. 우리 친구들 이웃에게 어떤 도움을 받았을까요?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도와주는 이웃은 누구일까요? 생각해 보세요. 아, 그럼 여기다 하나씩 써주는 거예요. 이웃들을 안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하트를 그리세요. 어떤 이웃이 있어요? 아플 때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도와줬어요 하면은 여기다가 의사 선생님 요렇게 쓸게요. 아플 때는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 선생님이 있어서 우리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우리의 이웃이죠. 저는 놀이터에 갔는데 넘어졌을 때 이웃집 누나가 일으켜줬어요. 괜찮니 하고 위로도 해줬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동네 언니 오빠들 중에서 내가 힘들었을 때 도와준 언니 오빠도 있어요. 그럼 여기다 이렇게 동그라미 하고 나를 일으켜준 누나, 여자친구들은 언니, 내가 울 때 위로해준 동네 언니, 그 언니 이름이 있으면 수연 언니 이렇게 써도 좋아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집에 맨날 맨날 오시면서 맛있는 음식도 갖다 주고 필요한 물건도 갖다 주시는 택배 아저씨요. 네, 맞아요. 택배 아저씨, 택배 아주머니도 될 수 있겠죠. 자, 또 누가 있을까요? 우리를 도와주는 직업을 가진 이웃은 누구일까요? 그러고 보니 어떤 친구가 선생님이요. 선생님은 내 공부를 도와줘요. 하면은 맞아요. 선생님도 여러분을 도와주는 여러분의 이웃이지요. 학교만 가면 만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써주고요. 우리 윗집 아줌마는 맛있는 음식을 나눠주세요. 맛있는 과자를 주셨어요. 아니면 떡을 주셨어요. 아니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윗집 아주머니. 아주머니가 떡을 주셨어요. 그러면 떡 모양으로 한번 그려볼까? 시루떡으로 했어요. 선생님. 네모난 시루떡. 자, 요렇게 이웃집 아주머니도 있고요. 또, 우리 아파트에서 화단도 정리해 주시고 분리수거도 도와주시는 경비 아저씨요. 맞아요. 경비 아저씨도 계세요. 경비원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경비원 이렇게 하트로 또 그려줄까요? 우리 경비원 아저씨도 있어요. 경비원 선생님도 계시고 또 아, 나눔장터, 알뜰시장 같은 거를 여시고 막 동네를 막 청소해 주시는 청소 그 부녀회? 어머님들끼리 모여서 마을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부녀회가 있어요. 어느 아파트는 이 부녀회에서 작은 도서관을 운영하기도 하고 어느 아파트는 청소를 하기도 하고 그래요. 같이 모여서. 눈이 많이 쌓였을 때는 서로 함께 힘을 합쳐서 눈을 치우기도 하지요. 저는요, 시장에 갈 때 태워주시는 버스 기사님이요. 맞아요. 버스 기사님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우리의 소중한 이웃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그려줄게요. 또 누가 있을까요? 아, 안전하게 우리를 지켜주시는 경찰관 아저씨요. 맞아요. 경찰관 아저씨도 있고 위험을 무릅쓰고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이웃은 누가 있을까요? 경찰관 아저씨뿐만 아니라 경찰관 아주머니도 계시겠죠, 물론. 소방관이요. 맞아요. 소방관. 우리가 불이 났을 때 우리를 도와주시는 소방관도 우리의 이웃이에요. 그럼 구름으로 할까요? 물방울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모양으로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이웃을 꼭 안아주는 거예요. 친구요. 제가 비가 오는데 우산을 안 썼는데 우리 친구가 나를 우산을 같이 쓰고 갔어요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우리의 소중한 친구도 우리의 이웃이에요. 이거는 선생님 별로 해볼까요? 번쩍번쩍 너무나 소중한 우리의 친구. 친구는 다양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죠. 뭐 모르는 문제를 풀 수 있게 도와준 친구도 있고, 맛있는 과자를 나눠 먹는 친구도 있고, 이 친구는 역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우리의 이웃이에요. 자, 우리 이제 이웃이 꽉 찼어요. 어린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이웃은 누구일까? 또 생각나는 대로 선생님이 쓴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생각하는 나에게 도움을 주는 이웃이 있으면 한번 써주세요. 선생님보다 여러분들이 더 생각이 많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팔을 열어줄게요. 자, 팔을 열었더니 우리가 보여요. 우리가. 여기에는 이제 우리 뭐 할 건가 궁금하지요? 자, 여기에는 이제 우리가 과연 이웃에게 도움을 준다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고마운 이웃에게 우리 친구들은 이제 학생인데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일, 과연 뭐가 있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은 1학년인데 유치원이나 이제 더 어린 동생들 동네에 있을 거예요. 그 동생 중에서 뭐 엄마를 잃어버렸다든가 아니면 넘어진 동생이 있어요. 그러면 그 동생을 일으켜주는 거 우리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그런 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써주세요. 넘어진 동생 일으켜 주기. 우리가 도움을 받을 때는 뭐 경찰관 아저씨한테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소방관 아저씨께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만 우리도 우리 이웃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한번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친구한테 비 오는 날 뭐예요? 뭘 빌려 쓸 수 있을까? 맞아요. 비 오는 날 우산 같이 쓰기. 이거 우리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이웃과 친구와 맛있는 음식 나눠 먹기. 또 뭐가 있을까요? 이웃을 보면 반갑게 인사하는 거 우리 할 수 있겠지요? 안녕하세요. 예쁘게 인사하고 경비 아저씨께 항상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하는 거 여러분이 가장 쉽고도 잘할 수 있는 일일 것 같아요. 그럼 이웃을 보면 반갑게 인사하기. 엘리베이터나 길에서 우리 친구들이 이웃을 만났을 때 씩씩하게 안녕하세요 하고 경비 아저씨께도 평상시에 작은 편지를 써서 감사합니다 하고 전하는 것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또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 쓰레기를 주변에 떨어져 있을 때 쓰레기를 줍거나 청소하는 것. 또 줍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레기를 아무 곳에나 버리지 않는 것, 분리배출 잘하는 것도 우리 이웃에게 도움을 주는 일이랍니다. 그럼 여기다 쓰레기 줍거나 청소하기라고 쓸게요. 자, 여기 밑에도 자리가 남는데 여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선생님이 보여준 영상을 보면은 아이디어가 쏙쏙쏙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요렇게 요렇게 인형을 좀 만들어 봤어요. 지금 선생님은 방법만 가르쳐 주느라 뭐 색칠이나 이런 거 잘 못한 거 알고 있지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웃 한 명 한 명을 떠올려 보고 우리가 이웃과 그냥 같이 있는 게 아니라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우리 이웃에게 나도 도움을 줄 수 있다. 그걸 떠올려 보세요. 소중한 이웃에게 나도 좋은 이웃이 되려면 서로 도움을 주고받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쓴 내용, 여기 우리 같이 써봤지요? 내가 할 수 있는 일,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이웃에게 도움 알아봤어요. 이 일들을 그냥 아는 것만 해서 끝나면 그거는 부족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직접 실천하는 것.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 알고 있나요? 조금 부끄러워도 우리 이웃에게 반갑게 인사하는 것. 넘어진 동생이 울지 않고 씩씩하게 일어날 수 있게 일으켜주는 것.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여러분 이웃에게의 도움을 여러분들이 직접 실천해 보는 것. 그게 바로 오늘 공부의 핵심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세상은 조금 더 아름다워지고 그 세상을 만드는 건 여러분이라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남은 시간 동안은 여러분들의 인형을 예쁘게 색칠도 하고, 이거는 내가 이웃을 돕는 나의 얼굴이니까 멋지게 꾸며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요 인형을 다 완성한 거예요. 자, 선생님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친구들 서로 돕는 이웃 인형 만들기 재밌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서로 돕는 이웃이 되는 실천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